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크로노그래프 핸즈를 제거하고 다시 설치하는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크로노그래프 핸즈가 굉장히 분해와 설치가 어려워요. 지금 보이는 이 도구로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그런 것도 있는데, 손목시계 같은 경우는 핸즈가 굉장히 빡빡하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쓰셔야 돼요. 핸드에 걸어서 잡아당기는 도구를 사용하시면 이렇게 핸드하고 파이프가 분리가 됩니다. 파이프에 기름을 살짝 바르시고, 저 도구가 갈고리처럼 생겼죠? 핸들을 꽉 잡아줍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바늘을 파이프 속으로 밀어 넣어요. 그러면 아버를 밀어내거든요. 그렇게 뽑아내는 겁니다. 크로노그래프 핸드는 복귀할 때 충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탈하지 않도록 강제로 이렇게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손상 없이 분해하지 못해요. 손상 없이 분해하지 못하고 강제로 분리를 하면 이 파이프가 늘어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립 후에 다시 뽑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핸즈들은 소모품이고요. 정식 서비스 센터를 가시면 수리하고 나서 새 걸로 교환을 해줘요. 물론 외부 업체에서 이거를 구입하거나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제거를 잘 하셔야 됩니다. 먼저 비닐을 깔고 핸들을 제거하는 이유는 이 도구로는 핸드 하나만 뽑아야 돼요. 그 밑에 있는 다른 핸즈들은 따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 핸들을 쥐는 힘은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이건 직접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어찌되었든 파이프를 꽉 쥐고 뽑으셔야 됩니다. 이것들은 다른 핸즈들을 제거하는 도구인데, 이 도구들은 다이얼에 흠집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생긴 거를 자주 사용하는데 끝을 날카롭게 갈아낼 수 있어서 높이가 낮은 핸즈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익숙해질 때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많이 써보셔야 됩니다. 자, 이걸로 흠집을 내면 흠집이 아니라 완전히 다이얼을 긁어낼 수 있어요. 자, 핸즈 설치할 때마다 제대로 설치가 됐는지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제일 안쪽에 있는 게 설치가 잘못됐다 그러면 그 위에 있는 것들을 같이 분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확인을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한 칸씩 돌리는데 칸이 딱딱 안 맞으면 다이얼이 센터가 안 맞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얼을 재설치를 하려면 핸즈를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 두 번이라는 거죠. 굉장히 가슴이 아픕니다. 자, 무엇보다 크로노그래프 관련된 이 핸즈들이 복귀할 때 해머가 캠을 때리면서 복귀를 하기 때문에 충격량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그 순간 이 핸즈가 이탈할 수도 있어요. 심한 경우는 빠져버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각도가 어긋난다든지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꼼꼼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12시 방향하고 6시 방향에 있는 핸즈가 복귀하는 속도가 다릅니다. 그 이유는 메커니즘이 달라서 그래요. 구조가 다릅니다. 12시 방향에 있는 거는 수평 클러치 방식이고요. 아래에 있는 것은 수직 클러치 방식입니다. 저게 배럴하고 계속 연결돼 있어요. 메커니즘은 다음에 설명하기로 하고요. 핸즈를 5분, 30분, 55분 위치에 놓고 복귀를 시키면서 그 충격량을 견딜 수 있는지 그 테스트를 해봅니다. 지금 요거는 몇 월인지 넘어가는 그 기능을 알아본 거고요. 자, 지금 분침하고 크로노그래프 바늘만 남아있죠. 크로노그래프 바늘이 가장 설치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것을 설치하기 전에 나머지들을 확인을 합니다. 만약에 이 핸즈들이 잘못됐다 그러면 다른 핸즈들도 모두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져요.
자, 이제 여기서 태엽을 한 바퀴 정도만 감아주고 그 최소한의 동력으로도 크로노그래프 바늘들을 넘겨줄 수 있는지 확인을 하는데, 만약에 크로노그래프 바늘을 넘겨주지 못하고 시계가 멈췄다 그러면 오버홀을 다시 하거나 저 핸즈를 잡고 있는 부품들을 살펴봐야겠죠. 자, 가장 힘든 건 중앙초침이에요. 중앙초침은 파이프가 중앙 아버보다 좁습니다. 그래서 설치가 잘 안돼요. 밀어 넣을 때 약간 틀어질 수도 있고요. 사람 눈이 두 개인데 그 양쪽 눈으로 보는 시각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시차가 발생을 합니다. 나는 정확하게 중앙에 맞춘 것 같은데 이렇게 영상이나 나중에 확인할 때 보면 중앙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자주 있습니다. 안 맞는 경우가 있는 게 아니고 자주 있어요. 중앙에 잘 맞췄다고 생각이 들면 복귀 충격을 잘 견디는지 확인을 합니다. 만약에 강하게 꽂았는데도 핸즈가 자기 위치를 벗어난다 그러면 핸즈 파이프를 좀 찌그러뜨려 주거나 구멍을 좁혀서 잡아주는 힘을 더 강하게 해줘야 됩니다. 이 시계바늘 설치하는 거는 도구빨도 많이 받고 자기 실력도 연관이 있고 시계마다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정식 센터가 아니라 사설업체 수리를 맡기시면 핸즈에 흔적이 남는 거를 이해를 좀 하셔야 돼요. 정식은 새 걸로 교체를 하고 사설업체는 교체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 흔적이 남을 수 있습니다. 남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남아요. 100% 남는데 여러분 눈으로 확인이 안 될 뿐입니다. 기계를 분해 조립했는데 흔적이 안 남을 수 있겠습니까? 남지.
자, 완전히 마무리를 했다고 생각하고 복귀를 했는데 중앙 초침이 어긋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확인을 해보시고 만약에 아, 이건 좀 더 세게 꽂아도 안 되겠다 그러면 파이프를 조여줘야 됩니다. 아, 이게 그냥 무조건 세게 꽂으면 되긴 돼요. 근데 세게 꽂으면 쑥 다 들어가거든요. 나중에 뽑을 수가 없어요. 밑에 분침하고 완전히 딱 붙어가지고 그 핸즈 리무버를 넣을 공간이 없어집니다. 아, 그쯤 되면 망한 거죠. 크로노 바늘을 뽑을 방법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계속 돌려가면서 높이를 확인하는 겁니다. 아, 지금 베젤을 조립을 했더니 안 맞아요. 이게 시차일 수도 있기 때문에 유리를 한번 덮어봅니다. 그런데 안 맞아요. 자, 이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만약에 중앙 초침이 헛돈다고 깊이 밀어 넣으면 이 핸즈 리무버를 넣을 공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넣는 만큼 쑥 들어가거든요.
또 어긋났죠? 핸즈를 설치할 때 시차가 있어서 눈으로 봤을 때는 정확하게 설치를 한 것 같은데 나중에 마무리를 하려고 보면 다른 그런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사람마다 오른눈잡이가 있고 왼눈잡이가 있는데, 만약에 오른눈잡이인데 loupe를 왼쪽 눈에 꼈다. 그리고 이게 왼쪽 눈으로 살펴보면서 핸즈를 설치하면 이렇게 어긋날 수 있어요. 받아들이기 싫은 현실입니다. 지금 밀어넣다가 틀어졌어요. 지금 이거 정지 영상 아닙니다. 핸즈의 높이를 보면서 누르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핸즈를 너무 강하게 누르게 되면 높이도 낮아질 뿐더러 시계 뒤편에 있는 초침 휠에 관련된 부품들이 휘어질 수 있어요. 자, 이 높이 확인하고 있죠. 제가 이 크로노그래프 시계를 제대로 조립할 수 있게 되기까지가 굉장히 좀 어려웠어요. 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